됐습니다. 됐어요.
홍삼 독립선언서. 천구백십 년 경술국치로 나라를 빼앗기자 국내 국외에서 임금, 백성 할 것 없이 독립운동이 노원의 들불처럼 일어났다. 이때 홍삼은 독립자금을 마련하는 가장 효율적이고 중요한 수단이었다. 고종은 홍삼 일만 근을 중국에 팔아 거금의 독립자금을 비밀리에 마련했다. 생계를 위해 이양만리 해외로 나간 고 홍삼장수들은 그날 그날 홍삼 판돈에서 임금 이상 지급은 돈을 모아 애국금, 독립연금을 내고 부채를 사서 독립운동가들의 중요한 독립자금원이 되고 있었다. 국내는 물론 상하이, 홍콩, 사이먼, 타이완 등 중국, 만주, 블라디보스톡 등 북경, 베트남, 싱가포르, 태국, 인도네시아 등 동남아, 샌프란시스코, 시카고 등 미국, 멕시코, 칠레, 쿠바, 자마이카 등 중남미 세계 곳곳에서 홍삼이 독립자금으로 유입되고 있는 상황을 감지한 일제 조선총독부는 천구백사십 년 이를 저지하기 위해 모든 홍삼에 감시장치를 붙여 홍삼 판돈이 독립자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기 시작했다. 그 감시장치 이름이 정관장이다. 그 결과 그 전까지 활발하게 일어나던 홍삼 팔아 독립자금 만들었던 홍삼 독립운동은 정관장 딱지가 홍삼에 붙기 시작한 천구백사십 년 이후로는 사라지게 되었다. 고로 정관장은 독립운동을 방해한 일급 반민족, 반국가, 친일매국 구역 이름이다. 이제 나라를 다시 찾았다. 그리고 칠십육 년이 지났다. 그런데 처단되었어야 할 그 일급 친일매국 구역 이름은 지금도 홍삼에 붙어 건재하고 있다. 기가 막힌 것은 그 일급 친일매국 구역 이름이 대한민국 홍삼을 대표하고 있다는 것이다. 이렇듯 아직도 식민지배 하에 있는 우리 민족의 영혼의 먹거리이자 선대 홍삼장수들의 독립정신이 깃들어져 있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특산품인 고려 홍삼을 독립시켜야 한다. 이에 다음과 같이 약속한다.
일정 공약 일. 식민지배 시대 조선총독부가 한일 홍삼 장수들의 홍삼 판돈이 독립자금으로 들어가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 홍삼에 붙인 감시딱지 이름 정관장을 독립된 지금 대한민국 대표 홍삼 이름으로 애지중지하는 행위는 반민족적, 반국가적 친일매국 행위이다. 이. 대한민국 국민에게 이렇듯 치욕스러운 이름인 정관장을 홍삼에서 즉시 지우자. 삼. 일본에 의지하지 않으면 홍삼 이름 하나도 못 짓는 나라라는 치욕스러운 오명을 벗자. 사. 이로써 선대 홍삼 장수들의 독립정신을 이어 우리의 영혼의 먹거리이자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특산품인 고려 홍삼의 과거의 영광을 되찾는다. 기미 백선언 백구 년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 대한민국 홍삼장수 문성주.